임니치와 임당입니다. 오늘 어썸피스 유튜브에 히어로즈 에피소드 쓰리 플레이 영상이 올라왔습니다. 와, 보고 진짜 분위기가 뭔가 확연히 달라졌다는 느낌을 확 받더라고요. 무튼 히어로즈 에피소드 쓰리 플레이 영상이 올라왔으니까 일단은 짧게 짧게 한 번씩 확인해 보도록 하죠. 스테이지별로 나눠서 론다, 하린, 그리고 흑막으로 밝혀진 건우 스테이지까지 찬찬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영상의 인트로 부분입니다. 황금 시바견, <clears throat> 황금 시바견 켄타로 박사가 나타나서 우리의 영원한 용규 빠돌이 자옥이를 공격하려는 모습이 보이는데요. 자신은 아무도 해치지 않을 거라는 대사를 남긴 켄타로 박사. 과연 이 말이 무슨 뜻이며 스토리가 어떻게 될지는 일단 나와야 알겠지만 확실히 재밌을 것 같긴 하네요. 다음은 하린이 스테이지입니다. 뭔가 많이 아기자기한 모습의 스테이지 디자인인데요. 문이 분홍색 구름으로 막혀있고 어떤 화살이 막 요리조리 피해가지고 저 구름으로 돼 있는 벽을 뚫는 걸 보니까 어떤 식으로 플레이해야 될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저 저런 걸 맞추려고 보는 게 아니에요. 그냥 재밌어 보이는 거죠. 무튼 주변에 책이 많이 쌓여있는 걸 보니 역시 독서광 하린이가 맞는 것 같긴 하네요. 하린이의 보스 디자인을 보니까 구름으로 이루어진 분홍색 곰인형 같이 생겼는데, 아, 이거는 좀 쓰러뜨리기에 많이 귀여운 게 아닌가. 뭔가 보스를 클리어하면서도 죄책감을 느낄 것 같은 그런 디자인입니다. 다음은 김건우 스테이지입니다. 역시 흑막은 김건우였군요. 광장에서 봤을 때부터 우리에게 띠껍게 굴더니 녀석 역시 보스로 출연하는 거였습니다. 무튼 뭐 연구실이, 그러니까 한마디로 불새재단의 연구실이 온통 식물로 뒤덮여 있습니다. 이건 무슨 뜻일까요? 무튼 그리고 어, 보스가 역시 김건우가 키우는 식인식물, 식인식물이 초거대화해서 나타나네요. 이 식인식물과의 전투는 여타 다른 보스들과 같이 전면전으로 이루어질 것 같네요.
이번 스테이지는 론다 스테이지입니다. 저번에 머신을 타고 있던 론다의 모습과는 달리 좀비가 되어 마치 강철의 연금술사 마냥 온몸에 철갑을 두른 모습이네요. 마치 저 남산 위의 소나무같이. <clears throat> 무튼 론다는 어, 스테이지 전체 맵을 움직이는 듯한 그런 스테이지 같은데 이 바닥을 움직이면서 플레이어들의 속도를 빠르게 하기도 천천히 하기도 하고, 옆에 보니까 어, 이 무빙워크 끄트머리에 구멍 있는 걸 보니 아마 저기로 빨려 들어가면 죽는 것 같습니다. 아니면 말고. 음. 그런데 말입니다. 잘 보시면 김건우 스테이지 부분 쪽에서 파이어맨이 소화기를 휘두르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앞에 내세워 가스만 분출할 줄 알던 소화기를 휘두르는, 야, 이게 최소한의 그 상식 정도는 가지고 있었나 봐요. 역시 가스를 뿌리는 것보단 휘둘러서 때려잡는 게 좀 더 아프겠죠. <clears throat> 아, 무튼 이렇게 오늘도 새로 업, 업데이트 된 건 아니고 업로드된 영상을 보면서 앞으로 업데이트될 히어로즈 에피소드 쓰리를 간략하게 약간 맛보기식으로 살펴보았는데요. 음, 빨리 나왔으면 좋겠네요. 되게 재밌어 보여요. 막 심장이 바운스 바운스 거리는 그런 재밌는 게임이 될 것 같네요. 그럼 전 여기까지. 빠빠롱.